네, 고성국 칼럼입니다. 제가 오늘 대통령실의 리스크 관리 능력을 제고해야 한다, 이런 칼럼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리스크 관리라고 하는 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만전을 기해서 준비를 하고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국정 운영을 해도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고 뜻하지 아니한 위기적 상황이 닥쳐올 수가 있어요. 이태원 사고 같은 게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누가 예상했겠어요? 근데 갑자기 그 사고가 터진 거예요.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 보여준 이 위기 관리의 능력, 가장 먼저 알고 가장 먼저 조치를 취하고 가장 먼저 현장에 가고 가장 먼저 관련 정보를 공개 지시하고, 이러면서 이태원 이 사고로 인해서 몰려올 수도 있었던 심각한 정권의 위기를 윤석열 대통령이 다 관리를 해낸 거예요. 이런 게 위기관리 능력 리더십입니다. 그런데 이 대통령실 또한 언제 있을지 모르는 실수, 사고 이런 것들이 터졌을 때 이걸 어떻게 관리해낼 것이냐, 어떻게 조기 대응을 하고 어떻게 관리해낼 것이냐 하는 위기관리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위기는 다양한 형태로 발생할 수 있어요. 아주 다양한 형태로 발생할 수 있는데, 저는 최근에 나경원 저출산위원회 부위원장과 대통령실 간의 갈등도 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실의 입장에서 보면 일종의 위기 관리가 필요한 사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제 그저께 이 문제가 더 이상 대통령에게 또 대통령의 국정운영에 부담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것이 국민의힘 전당대회와 뒤엉켜서는 안 된다. 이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어제죠. 어제 아침에 나경원 부위원장에게 즉각 사의 표명이 필요하다. 이렇게 제가 칼럼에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대통령실도 이것이 관리가 필요한 사안이다라고 판단했으면, 그러면 위기관리 매뉴얼에 맞게 처리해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냐? 이게 대통령실이 관리해야 될 사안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것이 먼저 중요합니다. 근데 관리해야 될 사안이 돼버렸어요. 대통령실이 공개적으로 나경원 부위원장과 생각이 다르다 막 이런 식으로 하는 순간 대통령실이 관리해야 될 사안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기왕에 이렇게 됐으면 이거는 어쨌든 가져가면 대통령한테 부담이 되는 사안 아닙니까? 길게 가져가면 갈수록. 대통령이 임명한 부위원장이 대통령과 생각이 다르다는데 이게 길게 가면 갈수록 대통령한테 부담이고 대통령의 국정운영에 부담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안의 경우에는 어떻게 신속하게 그리고 어떻게 깔끔하게 이 사안을 끊어서 정리하느냐가 핵심이었던 거예요. 뭐 나경원 부위원장이 사표를 낸 다음에 전대 출마하냐 안 하냐는 것은 대통령실에서는 고민할 이유가 없는 사안이에요. 그것은 정치인 나경원의 개인적인 선택이죠. 대통령실이 고민해야 될 것은 저출산 부위원장인 나경원 부위원장의 발언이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기조, 윤석열 정부의 정책기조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이것이 공개적으로 노출된 데 따른 국정운영의 부담을 어떻게 최소화할 거냐. 이거 아닙니까? 더 이상 뭘 고민해야 됩니까? 대통령실이? 그러면 위기관리에 있어서 핵심은 뭐냐면 가장 빠르게 처리한다는 거예요. 하루 만에 처리하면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걸 이틀 만에 처리하면 가래를 써야 되고 3일째 내버려 두면은 그때는 속수무책으로 어떻게 손쓸 방법이 없는 게 위기예요. 이태원 사고 위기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발휘한 위기관리 리더십의 핵심도 스피드입니다. 가장 먼저 알고 가장 먼저 움직이고 가장 먼저 정보 공개를 지시하고 가장 먼저 빠르게 움직였기 때문에 위기가 관리가 됐던 거예요. 그러면 뭐 일각에서 나경원 사퇴라고까지 표현한 나경원 부위원장과 대통령실의 갈등도 이게 관리가 필요한 사안이 된 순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이것을 관리하는 것이 위기관리의 핵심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경원 부위원장한테 사의 표명을 빨리 해라 그런 겁니다. 왜 대통령한테 부담을 주게 자꾸 이 사안이 질질질질 끌려가나. 최대한 빨리 사의 표명을 해야 한다. 빨리 끊어내야 한다.
저는 이미 나경원 부위원장의 사의 표명이 있었으므로 이것을 신속하게 처리하는 것이 대통령실 입장에서 위기관리를 하는 첫 번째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이걸 처리를 안 하면 자꾸 이른바 나경원 사태가 계속 지연되는 거예요. 지체되는 거예요. 그것이 대통령한테 좋을 게 뭐가 있어요? 최대한 빨리 해야 된다. 그리고 깔끔하게 해야 된다. 군소리가 없도록 해야 된다. 나경원 부위원장이 사의 표명을 했으면 그날로 사의 처리를 했으면 이미 더 이상 이 문제는 언론에서 거론할 이유가 없는 사안이 돼버리는 것 아닙니까? 과거의 사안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나경원이 대표에 출마하든 말든 그것은 대통령실에서 뭐하러 그걸 생각하고 고민합니까? 고민할 이유가 없는 것 아닙니까? 그게 국정사안이 아닌데. 그래서 제가 이번 사안을 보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모시고 있는 대통령실이 어떤 형태로 다가올지 모르는 대통령실이 관리해야 될 위기적 사안들이 앞으로도 수없이 많이 있다. 그럴 때 첫 번째, 제1번, 이거 대통령실에서 관리해야 될 사안인지 아닌지에 대한 올바른 정무적 전략적 판단이 중요하다. 첫째, 판단 잘해야 된다. 두 번째, 이거 관리해야 된다 라고 판단되면 신속하게 움직이는 것이 그 다음으로 중요하다. 세 번째, 신속하게 움직이면서 깔끔하게 처리해야 한다. 두 마리 나오지 않도록. 이것이 대통령을 모시는 대통령실의 위기관리 능력의 1, 2, 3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첫째, 판단을 정확히 해야 되고, 둘째, 스피디하게 움직여야 되고, 세 번째, 깔끔하게 움직여야 된다. 이 점을 이번 이른바 나경원 사태를 처리하는 대통령실의 대응 방식을 보면서 제가 대통령실의 위기 관리 능력을 더 높여야 되겠다, 제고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한 이유입니다. 정무적 판단, 전략적 판단이 정확해야 되고 처리 속도가 빨라야 되고 처리 방식이 깔끔해야 된다. 그것이 대통령을 모시는 대통령실의 위기관리 1, 2, 3 매뉴얼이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